네. 후보님, 제가 지금부터 피해자분들이 오시면 어떤 순서대로 하는지 여기서부터 프로세스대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래 주세요. 예, 예.
정면에 보이는 데가 상담실이에요. 제가 동선 때문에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찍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여기 의료 진료실로 안내돼서 여기 산부인과 진료를 받게 되는 하게 하고 모든 것이 다 이제 끝나게 되면 이제 수사 지원.
예, 예, 예. 취하게 돼요. 예.
준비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많이 거치지 않고도 이렇게 들어올 수 있도록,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실 국립병원이나 도립병원이 그 수원시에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그런 역할을 한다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 역할을, 예.
그렇게 좀 노력한 것을 인정받아서 원스톱지원센터가 저희 병원이 대통령 표창을 받았어요.
예.
그건 아마도 예, 사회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받으실만 하죠.
여기 국립병원이 아니라 여기 민간병원이거든요.
예.
근데 지금 여기 센터에 지금 11월 되면 6년이 되는데 6년 동안 무상으로 이 응급실에 그 베드도 다 포기하고 무상으로 지금 저희가 여기 선생님, 우리 김혜미 선생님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지금 올해 1년차 열심히 하고 <laughs> 선생님.
아. <laughs>
후보님, 저희가 의료비가 전국 1위인데요.
예.
약 2억가량 저희가 지원하고 있어요. 근데 그 영수증 일일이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혼자서 좀 그렇습니다.
예, 지금.
당연한. 제가 그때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예, 오늘 좋은 얘기 많이 듣고 갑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